난 탁주.
난 쪼꼬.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쪼꼬야, 오늘은 버튼 찾기 할 거야.
오늘은 내가 이기겠어.
오늘도 내가 이기겠어.
아니, 승부다.
<laughs> 승부다. 쪼꼬야, 그러면 시작한다.
어?
간다. 어디 스테이지 1로 왔어요.
좋아, 좋아.
스테이지 1은 여기서 찾는 건가 봐. 쪼꼬 준비됐어?
어?
시작!
먼저 찾아야지.
먼저 찾아야지. 나 집 안에 들어가 봐야지.
나는 바깥에부터 찾아야지.
집 안에서 찾아봅시다.
여기 밑에 없고,
자, 여기도 안 보이고, 저기도 안 보이고.
여기 바깥에 안 보이고,
밖에 있나 보다. 밖에 있나 보다. 밖에 이쪽으로 가보면, 이거구만!
바깥에. 어? 여기 사다리가 있네.
좋아.
이거 내가 먼저 찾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훗!
이쪽으로 올라가서, 으차!
훗! 아니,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으차! 이거 뭐야, 이거? 으차!
훗!
짠! 난 여기 올라왔지롱!
훗! 안 돼! 떨어졌다!
<laughs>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에.
훗!
저쪽으로는 못 가는 것 같고, 이쪽으로 가는 거다.
훗! 안 돼! 또 떨어졌네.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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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안 보이는데, 쪼꼬야?
난 딴 데 먼저 찾겠어, 그럼. 아자! 그럼 딴 데 있다는 거네.
위로도 못 올라가고.
좋아, 좋아. 그럼 딴 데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런 데를 찾아봐야 되겠다. 여기 나무 쪽, 나무, 쪼꼬야 여기 있네.
어.
<laughs> 예!
아, 조금만 빨리 왔으면 됐는데.
오케이! 스테이지 2 준비됐습니까?
네.
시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 버섯 안쪽도 살펴보고요.
아까 나무 안쪽에 있었으니까.
여기 위도 올라가서, 물 있다. 물! 물 안으로 아래로 내려간다. 여기 뭔가 있다!
자.
여기 분명 뭔가 있다!
나는 버섯부터 찾겠다.
잠깐만. 저쪽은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 막혀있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100%,
없어라. 아, 나. 오빠 여기까지 갔네.
이쪽에 글씨에,
그러네? 어?
여기 버튼이 없대.
<laughs>
<laughs> 안 돼! <laughs> 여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물살이 거꾸로라서. 쪼꼬야, 나 TP 한 번만 해도 돼?
그래.
쪼꼬한테 TP 해야지. 안 그러면 못 나갈 것 같아. 아이고, 됐다, 됐다. 물속에는 없었단 말이야. 버튼을, 아까 여기 내가 찾았던 데인가? 여기도, 여기도 없고.
아유, 버튼, 그럼 여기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못 들어가는데? 못 들어가는데? 그러면 혹시, 여기서, 와! 쪼꼬야 저기 있다!
아,
<laughs> 쪼꼬 말이 맞았다! 이 안에 있었다.
안 돼. 오빠, 나 TP 한 번만 할게. 물에 빠졌어.
알겠어. 스테이지 3으로 왔다. <laughs> 쪼꼬야 2대 빵이구만.
응.
준비됐습니까?
네.
시작! 여긴 뭐지? 쪼꼬야 여기 해리포터가 있나봐.
해리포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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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퀴디치 하는 곳인가봐, 해리포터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위에 빗자루 탄 해리포터가 있네.
오.
여기 그러면 버튼은 어디 있는 거지?
잠깐만.
버튼이, 아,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
잠깐만, 여기 들어가는. 여기는 올라가는 게 없는데 여기로 올라가야 돼.
여기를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구나. 쪼꼬 저기 올라가다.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쪼꼬 있는 데로 가볼까?
잠깐만, 잠깐만.
자, 됐다, 됐다. 난 해리포터한테 가봐야 되겠다.
나는 여기서.
<laughs> 해리포터한테 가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굿! 아, 안 되네.
해리포터한테.
나도.
해리포터 뭐가 있을 것 같아.
나도 해리포터.
해리포터야. 오, 올라왔지로.
굿.
해리포터, 해리포터 왔다! <laughs> 해리포터! 오, 해리포터. 쪼꼬야, 나 해리포터 머리 집었어.
어.
<laughs> 내가 해리탁터다.
<laughs>
<laughs> 야, 너 비켜. 내가 해리탁터야.
굿!
너는 이제 비켜라.
오빠!
내 자리다.
오빠, 여기 버튼 있어!
어? 어? 찾았어? 아, 그쪽에 있었어.
찾아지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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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쪽에 있었구만.
짠! 짠!
이쪽으로 갔어.
넘어왔지, 나는.
으차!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있네, 버튼.
헤헤.
쪼꼬가 한 판을 이겼어.
호호!
<laughs> 이거 빼야지.
<laughs>
<laughs> 좋아, 시작!
찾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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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라.
이번에는 누가 이길까요? 여긴 뭐지?
여기도 아니고.
여기 점프! 점프 있다, 점프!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가는 것 같은데?
또 저는 딴 데로 가봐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 여기 점프해서 가면은 저쪽으로 가서 이리 가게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응.
점프 아닌 것 같아. 저거 낚시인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쪽은 안녕하세요. 여기 버튼 잘 봅시다.
여기 없네? 없네?
여기 올라가는 데도 있네. 여기 올라가면 여기 계단이구나.
없네, 없네, 없네.
사다리 있다. 여기 사다리. 쪼꼬야, 사다리가 있어요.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가 있고 버튼은 안 보이는데?
어디지?
버튼은 어?
쪼꼬야, 저기 버튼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디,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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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버튼 있다!
어디? 어?
봤다, 봤다, 봤다.
내가 먼저 눌러야 되겠다.
<laughs> 봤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아야, 용암에 들어가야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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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야 돼.
<laughs>
와, 용암에 들어가야 누를 수 있어.
어떡하지? 용암에 들어가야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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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그 다음 왔다. 이번엔 광산 스테이지 시작!
광산 스테이지!
어디 버튼 이번에도 탁주가 먼저 찾겠어요.
아니야, 내가 먼저 살까?
자, 이리 올라가 보자.
내가 먼저 살까?
올라가 보자.
헛!
차, 여기는 용암에 들어가지 말래. 용암에 들어갈 생각 없었는데. <laughs> 들어갈 생각 없었지. 여기 사다리가 보이는구나. 사다리 타고 내려가 봅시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아이고, 거미줄을 꼈네.
여기 있다! 쪼꼬야, 나 찾았어! 바로 여기 버튼 발견! <laughs> 야호!
이럴 수가.
<laughs> 좋아, 스테이지 6 시작!
시작! 미니언즈다!
미니언즈네? 미니언즈 안녕.
그때 1스테이지에서 나무 밑에 있었는데.
맞아, 맞아. 나무 밑에 여기 아니지. 똑같은 패턴은 아닐 거야, 분명히.
없네.
뭔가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미니언즈야, 뭐 좀 힌트 좀 줄래?
미니언즈 위에 있나?
미니언즈 위에? 미니언즈 위에?
미니언즈 위에.
미니언즈 위에 뭔가 말이 되는데? 미니언즈 위에 어떻게 올라가 보지?
어디 올라가지?
아싸! 좋아. 으차! <laughs> 으차! 쪼꼬가 힌트를 잘 준단 말이야. 이쪽으로. 요쪽으로 가면, 미니언즈 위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쪽으로 가볼까? 가자! 그쵸? 미니언즈 위로 왔다. 미니언즈 위에는 아무것도 없네.
없어?
여기 나무가 엄청 큰데? 으차! 여기 위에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 뭐가, 오오오오오오오. 요쪽! 여기! 여기 있다! <laughs> 찾았다! <laughs> 스테이지 7 시작!
내가 먼저 찾았어야 되는데. 시작!
여기는 무슨 저택인가 봐. 저택인 것 같아요. 어디 올라가 볼까요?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버튼. 요런데, 요런데, 요런데 잘 봐야죠.
오케이.
우차! 아이고, 아이고, 못 들어가는구나.
우와, 여기 책 있다.
여기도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 올라가서 위에서 좀 봐야지. 여기서 이렇게 보면 그림 속에 있나 혹시?
그림, 차.
책장 위에 있나?
그림은 아닌가? 차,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그림! 비밀 통로가 있을 것 같았는데 옛날에 탈출맵 할 때는 항상 그림 뒤에 뭐가 있었는데. 그림 뒤에 오오오오 여기!
어?
아 <laughs> 여기 있네.
나는 못 발견했는데.
<laughs> 야호! 스테이지 8! 쪼꼬야 시작! 여기는 뭐지? 여기는 어디? 위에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여기는 엔더 드래곤 머리도 있고 포탈도 있네?
<gasps> 엄청난데?
뭔가 디자인이 엄청난데? 이쪽으로 가서 쪼꼬야! <laughs> 쪼꼬야! <laughs> 쪼꼬야 여기 있네.
네.
쪼꼬야 버튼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여기 아래 상자 아래에 있네. 야호! <laughs> 쪼꼬야 시작! 여기는 뭐지?
내가 먼저 하나 찾아야 되는데.
여기는 무슨 성인가봐. 안녕하세요 아저씨.
김 사장님, 갖고 계시면 주십시오.
여기는 뭘까? 여기 올라가 봐야 되겠다. 어디? 어? 쪼꼬야 여기 성인가봐. 성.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네. 여기 성이구나. 여기 내려가는 거 있다.
내려가는 데 있다.
내려가 봐야지.
내가 먼저 갈 거야.
쪼꼬가 내려가. 그러면 나는 어디? 여기도 내려가는 데 있는데?
그래.
여기도 내려가 봅시다. 내려갔더니 상자들이 있고요. 상자 밑에 빈틈은 없는 것 같고 여기 아닌 것 같다.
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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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그리고 혹시 이런 벽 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찾아보고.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네. 여기 못 내려가.
어? 못 내려가?
여기 분명히 이게 사다리가 있는데 안 내려가지네?
왜 못 내려가지?
뭐지? 다른 길이 있나?
어?
버튼 여기 있다!
버튼이 거기 있어?
안 보였는데 마우스 중앙으로 갖다 대니까 버튼이 있어.
아, 이럴 수가.
오, 와, 대박이다. 여기 안 보였는데 이렇게 하면 있네.
우와.
없고 있고. 야호! 쪼꼬야 마지막이래. 파이널 스테이지야.
마지막이야?
Final. Final stage 시작!
안 돼, 내가 찾아야 되는데.
파이널 스테이지는 뭐지?
좀비야, 도와줘.
여기는? 여기는 얼굴집이 두 개가 있는 것 같고, 여기 잘 봐야지. 이런 틈새 같은 데도 잘 보고. 슬라임 블럭이 있어가지고 가끔 느려지네. 이걸
친구들아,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이용해야 되나? 아닌 것 같고, 여기 아니다. 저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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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여기 길 있다, 길.
쪼꼬야, 여기에 올라가는 길 있어. 얘 몸 뒤쪽에 구멍 있어.
여기 있네.
여기 뭐 있는? 여기 아싸, 여기 무슨 길 발견했어요.
좋아, 좋아.
이쪽에는 What? 뭐냐고? <laughs> 뭐야, 얘가 나 낚았어. 여기 아니네.
어?
올라가 봐야지. 자, 여기 뭐야? 여기 뭐 있어? 여기 발판이 있네?
없어.
발판이 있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저쪽 집에 올라가 보자.
저쪽 집, 저쪽 집에 무슨 구멍 있다, 머리 위에.
구멍 있어.
뒤에 구멍, 뒤에 들어갈 수 있어?
어? 없는데?
아까 나 못 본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차! 오, 뭐야? 쪼꼬야!
어?
점프가 엄청 높게 돼!
어?
아, 저기 발판 밟으면 버프 주네.
이럴 수가.
아, 이 버프를 이용해가지고 가는 거야.
그럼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점프! <laughs> 여기로 들어가 볼까? 어디? 왜 안 움직여, 나? 움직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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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리 내려가면 이쪽에, 요쪽에, 요쪽에, 요런데 잘 봐야 되는데? 이리 내려가는 건가? 이쪽에, 여기 버튼 안 보이는데?
아이고! 버튼 없어?
여기 있나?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안 보여. 차! <laughs> 나이스! <laughs> 쪼꼬야, 다 깼네.
오늘은 왠지 완패한 느낌이 드네.
아, 쪼꼬야, 여기서 우리가 했던 거 다 볼 수 있어.
응. 우와!
우와, 멋진데?
엄청 멋지다.
쪼꼬야, 어이구, 나 떨어질 뻔했다. 쪼꼬야, 재밌다!
재밌다!
여러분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다음에는 좀 더 열심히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마인크래프트 다음 이야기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잘 찾을 거야.
그럼 안녕!
안녕!